4월 주식 결산입니다. 제가 멍청 비용을 좀 제거를 하고 계속 오를 줄 알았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트럼프 이슈로 인해서 저 역시 손실을 피해갈 수는 없었는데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제가 3월 주식 결산에서도 올렸지만 3월에 비하면은 4월에 주식이 정말 많이 오른 편이고, 그리고 올랐는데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제 다른 주식 하시는 분들도 지금 마이너스 계좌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고, 지금 미국 그 폭락으로 인해서 사실 다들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저 정도면은 나름 괜찮게 선방했다 라고 생각을 하고, 4월에는 아무래도 3월보다는 주식을 팔고 이러면서 수익을 많이 얻지는 못했어요. 2만 원 정도 벌었는데 뭐 이거는 좀 애매하죠. 뭐 많이 번 것도 아니고 적게 번 거죠. 뭐. 어쨌든 그리고 5월에는 그래도 4월보다는 훨씬 더 이제 주식이 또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더 나빠질 일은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월급의 일정액을 약간 무지성처럼 계속 투자를 하고 또는 하려고 하고 있고요. 제가 나중에는 한 1,000만 원 정도 주식을 넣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그 1,000만 원에 대한 수익이랑 이제 떨어지는 거 이런 걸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종목은 제가 공개를 안 하려고 해요. 왜냐면 종목을 제가 추천하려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걸 본다고 한들 여러분이 제가 투자한 그 정확한 시기에 따라서 살 수도 없기 때문에 그냥 이제 저는 이번 달은 어떻게 벌었고 어떻게 잃었다 이런 것만 이제 가계부처럼 좀 올리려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끝이고요. 유튜브 설명창에 항상 네이버 링크를 남겨두고 있는데 하고 싶은 말이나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보내주신다면 성심성의껏 작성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